안녕하세요. 사고치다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초등학교 때 과목별로 어떤 공부의 목표를 잡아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초등 부모님들에게 드리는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사회 공부의 목표가 무엇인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자, 사회 공부를 이야기하는데 왜 수학을 얘기하느냐라고 한다면, 수학 공부는요, 고등학생들에게 혹은 대학교를 가기 위해서 가장 어려운 과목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거의 첫 번째로 뽑히는 과목입니다. 수학이란 과목을 학생들이 가장 많이 뽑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요, 수학이라는 과목은요, 그 과목 유일하게 독보적인 과목입니다. 즉 다시 무슨 얘기냐면, 다른 과목들은 어디서 많이 들어봤거나 연기가 돼서 그거 들어봤던 건데, 아 그거 맞다 맞다 이런 경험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수학만큼은 어렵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바꿔서 말씀을 드리면, 수능을 준비하는 학생 중에서 사회 과목이 어렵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그 이유는 사회 과목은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던가 연계되었던 경험이 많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오늘 교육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미리 답을 드렸죠? 사회 공부의 목표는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초등학교 때 사회 공부는요, 재밌는 이야기여야만 합니다. 두 번째는요, 초등학교 때 사회 공부의 목표는요, 연결을 연습하는 과목이어야만 합니다. 자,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자, 사회가 무엇일까요? 사회는요, 일정한 경계의 영토에서 종교, 가치관, 규범, 언어, 문화 등을 상호 공유해서 특정한 제도와 조직을 형성하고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구성원을 재생산하면서 존속하는 인간 집단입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인간 집단 내의 모든 일을 우리는 사회라고 이야기합니다. 공부의 반은 과학이고 마치 공부의 반은 사회, 언어인 것처럼 우리는 배우고 있습니다. 왜 사회가 중요할까요? 인간들의 미래를 위해서 인간들을 공부해야 되는데 그 인간에 관련된 집단, 인간 내에 관련된 모든 것들을 사회로 정의하고 있기 때문에 인간이 발전되는 것을 공부하기 위해서는요, 과거를 알아보고 인간을 조사하고 공부할 수 있는 과목의 대표적인 과목이 바로 사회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사회를 공부한다는 것은 바로 인간, 사람, 집단, 조직에서 사람이 사는 일을 우리는 연구하고 공부한다는 것입니다.
자, 어렵죠? 자, 그러면 학교에서는요, 이 어려운 거를 사회 공부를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당연한 얘기겠지만 똑같이 사람, 집단, 조직을 공부해야만 합니다. 근데 학교에서는요, 내용이 엄청 많기 때문에 당연히 어떤 것부터 가르쳐야 되지? 라고 한다면 그 선택은 바로 중요한 것부터입니다. 자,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라고 해보면 그 사람에게서 우리는 배움, 교훈을 얻어야 되기 때문에 사람, 사건, 장소, 이유, 사고, 철학, 시스템이라고 해서 이런 것들을 배우게 됩니다. 이런 것들의 이름을 바꿔보면 당연히 인물, 지리, 철학, 정치, 경제, 이런 식으로 우리는 배우고 있죠. 미래를 위해서 우리는 과거부터 하나씩 배워야만 하고요. 그런 것들을 가르쳐서 그 안에서 교훈을 얻게끔 하는 것이 바로 학교에서의 사회 공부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돌아와서 초등학교 학생들에게 사회 공부의 목표는 무엇이냐라고 아까 말씀드렸는데요. 첫 번째, 사회 공부는 재미있는 이야기여야만 합니다. 스토리가 있는 옛날 이야기이기 때문에 재밌습니다. 주인공이 멋있고 일을 해결해가는 게 재밌습니다. 그리고 주인공이나 위인들이 만들어 온 결과물이 있고요. 그것을 만든 이유가 있기 때문에 재밌습니다. 그리고 주인공들이 생각했던 사고, 철학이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재밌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회의 시작을 영화, 소설, 드라마처럼 재밌는 이야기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자, 사회공부의 목표 두 번째는요, 연결하는 것에 연습이어야만 합니다. 자, 여기서 연결을 한다면요, 한마디로 말하면 사건, 사람, 지리입니다. 하나의 사건이 있으면 그 사건이 아 그렇구나가 아니라 그 안에 주인공, 조연들이 누구지? 혹은 그것은 어디서 발생된 거지? 반대로 말하면 하나의 장소를 갈 경우는요, 그 장소에 있는 옛날에 있었던 사건이 뭐 있지? 거기에 사람은 어떤 사람이 있지? 라고 연결시킬 수 있어야만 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하나의 사건이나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요, 그것은 바로 원인, 과정, 결과로 연결시키는 연습을 할 수 있는 너무나도 좋은 과목이 바로 사회공부입니다. 자, 초등 부모님이 해야 될 일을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생활 속에서 사람의 이야기가 바로 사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족, 친구, 친척, 사람 이야기한테 좀 더 집중해 주셔야 되는 거고요. 여러분 자녀가 와서 친구와 있었던 이야기, 학교에서 있었던 이야기에서 여러분들이 듣고서 어 그래 알았어가 아니라 그 안에서 사건, 사람, 지리 등을 자녀들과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사회 공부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발명의 날, 바다의 날 이런 식으로 무슨 날이 있을 때마다 혹은 4월 과학의 달 이런 달이 있을 때마다 그 이슈들을 찾아서 사건, 사람, 지리 등을 계속 연결시키는 연습을 하셔야만 합니다.
자, 두 번째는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화, 드라마 속에서 재미있는 연결을 연습을 하셔야 되는데요. 계속 말씀드리는 것처럼 역사가 사회의 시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안에 인물, 사건, 인과관계, 결과, 원인들을 여러분 자녀들과 대화 한번 해보시고요. 그리고 그 드라마가 진짜 역사와 진짜 사건과 얼마큼 비슷하고 얼마큼 다른지를 얘기해보는 것도 더욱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요. 경험 속에서 사회와 연관을 시키는 건데요. 이것은 대표적으로 말하면 여러분 집에서 주말에 놀러가고 체험학습 가고 뭐 먹으러 마실 갈 때 지도를 펼치신 다음에 그 지도에서 우리는 지금 어디를 가고 있고 거기와 관련된 사람, 문화재 등을 연결시키면서 여러분 자녀들과 일부러 연결시키는 연습을 하시는 것이 여러분의 역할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정리를 잠깐 해보면요. 수능, 고등학교 때를 위해서 미리 공부할 수 있는 유일한 과목은 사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것을 정리하는 기간은요, 중학교 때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초등학교 때는 풍부한 배경 지식들을 만드는 것이 여러분의 역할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사회는요, 진짜 재밌습니다. 대부분의 학생들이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지만 한 번쯤은 역사학자를 꿈꿨고요, 인물을 존경하기도 했습니다. 또 그리고 한두 번은 사람을 알아보는 심리학에도 관심이 많게 됩니다. 그래서 그 재미를 사회 공부로 연결을 시켜주시길 바랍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 사회는요, 어디서 들어는 봤다, 이거 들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난 것 같은데 라는 그 생각 자체가 앞으로 사회 공부를 마음먹고 하기 위한 도전의 시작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반드시 초등학교 때는 제가 말씀드렸던 목표로 잡고 사회 공부를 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